찜! 안녕하세요. 저는 저작권 인간입니다. 불품하지, 불펌하지 마시시오. 불펌 개소리 집어쳐. 무슨, 아! 어떠한가? 하하. 욕하지 말까봐 나 더 슬퍼. 응? 더 맞을래? 빠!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응? 손? 가만히 있어. 싱. 응, 잘라버리고. 잠깐 뭐 하는 거야? 응, 네 얼굴 게이 닮았음. 뭐, 무슨, 아! 헤헤헤, 이제 머리도 없어졌네. 이제, 이제, 불펌을 해볼까?
천구백칠십이
자, 내가 만든 영상이다.
어, 불꽃이, 백도, 김성재, 백설, 우리 다 같은 반이야. 미쳤어.
와우!
<laughs> 아, 진짜. 어? 왜 불펌하지 말라고 함? 아이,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냐고? 어? 나 풀어줘! 이거 왜 안 풀어줘? 아니, 잠깐. 탈출할 수밖에 없겠고, 그렇다면...